대박이다.
아, 진짜 너무 배고픈 거야. 진짜 먹방을 보면서 와야겠다 했는데 딱 쳤는데 여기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알고리즘 개 무서워. 그니까.
나 요즘 맛있는 거 다 먹고 살아가지고 은비한테 그래서 치료받으려고. 은비 만나면 한동안은 좀 절제한다?
아유, 언니들 밥 안 먹은 거 아니야, 언니들도?
나 오늘 아침에 베이글 두 개 먹었는데?
아, 너무 살이 잘 쪄. 그래서 평일에 조절을 안 하면 그 나의 한계 몸무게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을 너무 쉽게 넘어버려.
나 이제 인바디 재면은 근육이랑 체지방이랑 다 표준 이상이야.
행복하구만.
아니 이제 불행해. 절제가 잘 안 되니까 불행해. 맛있는 것도 덜 행복하잖아. 좀 참다 먹어야지.
음, 그건 맞아.
항상 먹으니까 막, 어, 어, 막 이거야 막 그런 게 없잖아.
밥은 공깃밥 두 개 시킬까?
볶음밥도 있어.
귀여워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씩 더 주세요. 쿠키는 안 먹어도 돼요?
소는 F 얼어, 얼려졌다가
아, 너무 웃긴데요? 굉장히 신중한 커팅식이 있겠어요?
자, 베이직한 거부터 잘라야 돼요. 그래야, 그래야 칼이 더럽지 않아요. 오, 맛있지? 언니 올해 또 대회 나갈 생각 있어?
응, 나가고 빵 먹으면서 얘기할 일은 아닌 것 같아.
대단하다.
작년에 나간다고 막 못 나갔잖아.
언니 그 성취감을 못 잊겠어?
응.
음,
그리고 이제 성형도 했으니까 살 빼고 나서 제일 완벽한 나의 컨디션이 보이지.
음, 탈락.
어.
모닝빵 먹지 저러면.
<laughs>
와, 야, 눈 좋다.
나 <laughs>
개멋있어. 눈 좋다. 응.
근데 저거 보고 약간 싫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어.
저런 모습까지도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게 맞아. 내 쌩얼도, 내 자고 일어난 모습도 발로나 좋네.
그니까, 그니까 나 사월부터 덥대 그래.
아, 어떡하냐.
오, 완전히.
음.
언니 보면 너무 재밌게 사는 것 같아가지고 부러웠어.
연락하는데 너무 무기력해 보이는 거야. 진짜 삶의 활력소가 되게 필요해.
음.
원동력이. 쉬는 날을 잘 활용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노력해봐.
등산 가는 거 좋아했거든.
음!
응.
등산 너무 좋지.
응. 저번 가을에 엄마랑 같이 월미산 이제 추워져가지고.
월미산이요?
응.
월미 언덕 아니에요?
거긴 산이에요.
운악산, 청량산 요 정도로 이렇게 산도 좋지. 운동은 그래도 배워야 되잖아, 동작이랑.
응.
배우는 과정 힘들면 유튜브로 틀어놓고 막 홈트하고.
음.
하루에 진짜 딱 삼십 분이면 활력 찾을걸?
음.
그걸 한 일주일만 해봐. 진짜 건강한 삶이 건강한 생각도 하게 되고 나랑 내 주변 사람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마음껏 이렇게 해드리려면 내가 진짜 빨리 능력을 키워야겠다.
음. 음.
그 생각 진짜 많이 해.
음.
근데 사실 지금 피티가 아까운 돈이 아니거든. 회원님들 얘기 들어보면 병원비보다 훨씬 싼 거다.
맞아. 짧았어요. 아침에 저녁 일어나서.
아니, 먹을 거 다 먹어놓고. <laughs> 아, 이런 거 다 챙겨 먹는 게 너무 웃기다고. <laughs> 다 먹어놓고 피티 먹기.
내리세요, 엉덩이.
오.
속이 편안한 빵.
어, 저온 첨가물이랑 보존제랑 이런 거 안 들어갔. 설탕 안 들어갔다는 말을 안 했어.
우리 쌀 소금빵 식빵.
오. 안녕하세요. 우와.
슈크림 통 밤식빵.
어.
어머머머머머. 너무 귀엽다.
우왕.
어머머머, 어떡해.
아, 왜 저래?
바질 토마토 크림치즈. 어머.
그거 맛있겠다. 살찌겠다, 다비노. <laughs>
일단 소금빵을 하나 먹어볼까?
아니, 근데 많이 살 생각 하지 마.
어떡하지?
올리브 치아바타 하나.
이게
다빈이 먹고 싶은 거 하나.
아, 다른 것도 먹고 싶은데요?
아씨, 빵 먹고 죽고 싶어? 제일 따뜻하고, 어, 짱 커.
예. 우와.
이거 계란 기능장은 근데 식탕이라고 하시네.
오, 맛있겠다. 바게트 팥 앙.
없네.
없네.
요가빵.
빵 먹기 준비.
준비.
블랑제리 양팡에서 산 잠봉베르 샌드위치입니다.
와, 빵이 두 개네?
음!
맛있지?
음.
그래, 치아바타 원래 그런 맛이야, 손맛.
와우, 와우.
음,
토마토 향이 생각보다 많이 셔.
안에 들어있어.
음!
올리브 치아바타의 업그레이드 버전.
음.
음. 소금빵?
소금빵 한번. 쌀 소금빵. 음! 한 입 물자마자 느껴져. 음.
네, 좀 세팅을 좀 너무 빨리 오셔가지고.
미리야, 너무 귀여워.
아, 진짜 미리야, 너 성공했다.
이런 날이 오다니.
미리바, 예예.
너, 너 시집 가도 되겠어?
다빈이가 잘랐어요. 어머어머, 남편만 있으면 되겠어요.
사복만 있으면.
현재 시각 여섯 시 삼십오 분. 배고파서 깼습니다. 진짜 뜨거운 물 넣고 일 분만 저으면 이렇게 돼요. 외국의 맛이다. 너무 맛있는데? 이거 단백질 구 그램이나 있더라?
아침 일곱 시부터 지금 네 시인데요. 아홉 개 때리고 레디백 주신 거에 발보아 저당 그래놀라바를 또 주셔가지고 회원님들이랑 나눠 먹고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음! 저당 맞아 이거? 대박이다. 엄청 맛있다. 칠십 칼로리밖에 안 돼요 이거. 근데 마지막 수업 회원님이 아 진짜 너무 귀엽거든요? 근데 회원님이 저처럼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그 나이 때는 보통 과자, 막 엽떡, 마라탕에 미쳐있지 않나요? 그 시래기국에 강된장에 보쌈에. 근데 그 회원님의 최애 음식이 과메기예요. 근데 그 과메기를 어떻게 먹는지 저번에 한번 설명을 해줬는데 제 저도 모르게 막 침을 꼴깍 삼키고 있는 거예요. 쿠팡에 또 하필 과메기가 떴네. 그걸 이따가 먹을 거예요.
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휴대폰을 오른쪽에 대주세요.
네. <laughs> 오예. 라면 먹고 싶은데 라면이 없어서 요거 먹을게요. 꽉 차있어. 음, 맥주 안주네. 아니 당류가 이밖에 없네.